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친구들 안녕하세요, 주니튜브입니다. 오늘은 합체귀신 4마리와 합체귀신 최강전을 준비하였습니다. 그럼 합체귀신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캉캉캉! 난 죽음의 꼭두각시 강시!
어디선가 의문의 하얀 털이 보이면 날 생각해. 장산범!
첫 번째 합체귀신 합체 스타트!
장산강시 특징, 고대의 사악한 하얀 괴수 장산강시. 하얀색 털은 강철보다 단단하여 공격과 방어에 엄청난 능력을 나타낸다. 나를 깨운 자여, 세상을 멸망시킬 준비가 되었는가?
백이귀와 바알제붑의 합체 귀신 백의제붑!
나는 원한의 진의 여인 향랑각시!
두 번째 합체귀신 합체 스타트!
백의향랑제붑 특징, 원한의 간호귀신 백의향랑제붑. 도관계를 발생시킨 후 날개바람으로 날려 적을 마취시킨 후 공격한다. 소중한 사람을 잃은 슬픔을 세상에 풀어버리리라.
기계를 조종하는 기계 속의 방랑자 적목귀.
꼬마야, 나랑 같이 갈까? 사악한 신사 슬렌더맨이에요.
세 번째 합체귀신 합체 스타트!
적슬렌더 특징, 기계촉수의 신사 적슬렌더. 집게촉수로 적을 잡아 찢어버리는 공격을 한다. 어린이들을 납치하여 기계로 만들어버리리라.
나는 원한의 진의 여인 향랑각시!
우린 검은 눈의 손님 블랙아이드!
네 번째 합체귀신 합체 스타트!
향랑아이드장녀 특징, 진흙 속의 진해귀신 향랑아이드장녀. 진흙 속에 독을 넣어 공격한다. 마무리는 집게 공격. 집에 있을 때는 문을 꼭 잠그고 있거라.
이어지는 순서는 고스트워 합체귀신 최강전 Go 배틀!
사랑을 원해. 얼어붙어버려.
얼어붙어버려.
얼려주지. 강력한 초음파 공격!
Victory!
오늘 시청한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 안녕.